자기야, 이미 우린 첫날에 중요한 일정 중 하나를 날려버렸어. 팬미팅은, 재환과의 만남은.
자기야, 사과 박스에 들어갈 정도로 아주 많이.
얼마나?
응. 어우, 나 이제 좀 쉬러 가야겠다.
나 큰 은행을 털어가지고 세상 제일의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. 근데 형은 뭐라 했는지 알아? 어. 아, 예, 아버지. 저는 뭐 보이스카우트 조장 배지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, 내 거라니까 진짜 왜 이러는 건데
아, 내 거라니까, 내 거야. 아, 내 거라. 아, 내 거라. 내 거라.
아! 돈이다.
똥!
네. 어? <laughs> 아, 그 형은 뭐랄까 나에게 이상한 열등감 같은 걸 가지고 있거든.
음, 질투심 그런 건가?
음, 어, 좋아.
아니, 잠깐만. 표정이 왜 그래? 은행이라도 털었어?
세관입니다.
어?
아,
어, 어머, 뭐야? 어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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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빨리 나왔네. 아, 바니 너 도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냐?
저기 바니, 오늘 만남은 즐거웠고 지금부터 난 그냥 빠질게.
그래, 넌 이쯤에서 빠지는 게 좋겠지. 하지만 난 끝까지 형을 이해하고 도와줘야 돼. 왜냐면 우린 가족이니까. 너,
역시 대범하군. 정문으로 나가려고 하다니.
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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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너,
저기요, 연인들 둘이 같이 했다고 해서, 아니 그 샤, 샤워를 같이 했다고 해서 둘 다 톰씨가 될 수는 없어요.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에 성실히 대답하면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겁니다. 알겠습니까?
예, 성실히 임하겠습니다.
예.
아, 묵비권 행사할게요.
아니, 자네는 미친 반이잖아.
라고요. 아, 미안해. 이게 다 사정이 있었어.
네, 맞아요.